이렇게 가는 것이 이렇게 떠가지고 네, 이런 자리요. 자, 귀마 대 귀마고요. 자, 대웅킴님, 아, 이기니까 재밌다고? 예, 그것도 돼요. 예. 근데 그걸 떠나서 이 중단 장기에서는 서로가 시원시원하게 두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구단처럼 이렇게 뭐 하나 지키고 잡기 위해서 이렇게 치열하게 하는 것보다도 그런 맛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귀마부터 나왔으면은 상대방이 차가 한 칸 올라올 수도 있겠다 그거거든요. 일단 모르겠습니다. 뭐 들지. 포 넘길 수도 있고 차 한 칸 올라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아, 이렇게 넘겨서 봐서는 면상을 하시겠다 그럴 수 있는데요. 아, 면포 하시네. 면상 안 하시고. 자, 그럼 일단 나가서 병을 걸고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중앙병 이렇게 하나, 아니면 올리느냐, 아니면 병을 또 이렇게 하느냐, 뭐 그런 정도 있겠죠. 아, 이렇게 하시면은 요 상이 일단 나가야겠네요. 왜? 상으로 병을 잡기 위해서. 포켓 에이스님도 어서오세요. 처음 뵈는 분이네. 포켓 에이스님. 자, 여기서 상으로 때린다. 그럼 같이 때리겠죠. 보통은 마가 이 자리 나온 상태에서 하는데 지금 형태가 다르거든요. 자, 이때 어떻게 둘까요? 때린다. 같이 때린다. 좀 보겠습니다. 상으로 때리느냐 아니면 이 포로 때리느냐. 포로 때릴 수도 있거든요. 포로 때린다. 그래도 때리겠죠. 때린다, 때린다. 잡는다, 들어선다, 넘어온다. 때린다. 자, 포로 때린다. 상으로 이쪽 졸 때린다. 잡는다. 차 들이선다. 넘어온다. 마 나온다. 그런 행마가 있네요. 조금 그래, 행마들이. 제가 볼 때는 요거 때리는 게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좀 볼게요. 이게 중요한 국면이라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 대국에서. 상으로 때린다. 그럼 같이 때릴 거예요. 그러면 잡는다. 그럼 차 들이쓰고. 그럼 나가면 잡고. 별게 아닌데요. 이거. 자, 여기 쉬운 맛이네요. 면포 넘겨서 이렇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한번 때려볼게요. 왜? 그수는 안 통하지만 일단 선수를 잡기 위해서.
자, 때리려면 상으로 때리고 아니면 포로 때리는 수인데, 아, 이걸 또 뭐 이걸 때리네. 이걸 안 때리고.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수인데요. 한에서 때리려면 이걸 때려야죠. 상으로 이쪽 조를 잡을 때 또 차가 두 칸 들이쓰고, 그게 순리에 맞는데 이거는 잡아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좋아졌는데요. 자, 이따 복귀할 때 한번 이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면에서 있었는지. 글쎄요, 요건 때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중앙상 나오겠죠? 나중에도 차 들어설 수 있겠네요. 이쪽 졸 잡자고.
김영숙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네, 김영수님 후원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또 오셨네요, 김영수님. 그 다음 이제 한 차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겠죠. 자, 지금 제가 형태도 뭐 괜찮고 기물도 많습니다. 이럴 때 좀 봐야 되거든요. 자, 차가 이렇게 하면은 나오려고 하면은 병을 올리기 때문에 차 못 올라오죠. 차가 빠져서 이 자리에 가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자, 차가 나와서 한 차 나와서 이 자리에 갈 겁니다. 그래서 미리 조를 올려놓을 수도 있거든요. 자, 한번 올려둘게요. 이렇게요. 느낌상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상으로 못 때리게 할게요. 역시 차 나오네요. 차가 나와서 뭐 이런 자리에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만약 이 자리에 오면 이제 마가 나가서 일단 차 쫓고. 자, 그럼 지금요, 다른 거 둘 필요 없이 일단은 기물 많기 때문에 느낌상 궁수비를 은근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궁수비를 어떻게 하느냐, 궁을 곧장 내리느냐, 이쪽 좌측사 올리느냐, 우측사 올리느냐. 여러분들도 중단장기에서도 궁수비할 때 약간 고민되시죠? 어떻게 수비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판단하는 것이. 자, 이쪽 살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초궁이 이쪽으로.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때려서 죽느냐 아니면 마가 나가느냐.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샤이벤이 알겠습니다. 궁수비 특집 영상도 한번, 예. 그 전부터 한번 하려고, 예. 어느 정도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이렇게 가셨네. 묘하게 가셨네. 자, 이건 뭔가요? 이쪽 병을 올리겠다는 거죠? 그럼 마가 피하면 차로 상잡겠다. 자, 요렇게 올리면은 자, 이쪽 졸 올린다. 그러면 올리겠죠? 자, 졸 올리면 또 차가 이 자리 먼저 갈 수도 있겠네요. 자, 이거는 느낌이 참 그래요. 어떻게 될지. 자, 여러분 같을 때 뭐 두고 싶으세요? 상으로 먼저 병을 때리냐 아니면 이쪽 조를 올리느냐. 둘 중에 하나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자, 지금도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이죠. 자, 이렇게 하면 차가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 자리. 자, 저 한번 때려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자, 병 올리면 이 자리 가고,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차가 피하겠다. 자, 지금 현재 마한테 졸 걸렸죠? 마가 이렇게 뜨면은 면포랑 이쪽 병 잡자고. 마가 뜨면 이쪽 귀마로 조를 잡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형태가 나빠지니까 면포 죽어서. 그렇다고 이쪽 조를 올리면은 여기도 병 올릴 테죠. 그럼 마가 이 자리 가서 밭이 좀 나빠지고. 자, 지금 기세상 이렇게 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아, 저렇게 가나요?
장기러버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네, 장기러버님, 네, 후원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장기러버님. 아, 이수가 있었네. 이렇게 든 수가. <laughs> 아, 이수가 있었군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된 이상, 어떻게 들까요, 이때? 마가 이렇게 들어가서 하면 어떨까 싶어요. 자, 다 살리기 위해서 일단 마가 들어갑니다. 포 다시 넘겨놓으면은 졸 올려놓고, 아직은 마로 못 잡죠, 졸. 요렇게 한다. 자, 여기서 좀 묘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보세요. 이때 살을 올렸기 때문에 졸을 요렇게 해요. 포 달라고. 그럼 포 다시 면포 가겠죠? 그러면 상이 요렇게 떠요. 그러면 수가 되지 않나요? 자, 요렇게 한다. 면포 다시 넘어간다. 상이 요렇게 뜬다. 자, 그것도 수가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걸 안 두고 이렇게 살을 올리라 했거든요. 차가 빠지려고. 근데 이 수가 있더라고요. 요렇게 떠가지고 면포 걸면은 좋지 않습니까? 형태를 나쁘게 하고 꼼짝 못하게. 아, 이렇게 이건 먼저 선장이 나오는데, 아, 이건 실수인데요. 이거 먼저 보세요. 이렇게 선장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궁도 못 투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뭘 해야 되죠? 조를 하면서 포장 치면 궁 틀겠죠? 요거 잡으면은 그렇고.
자, 마 나가서 장을 부른다. 그러면은 궁 틀겠죠? 자, 수가 안 되나요? 요거 잡아야 되나요? 천상, 졸로상.
10초 남았습니다.
아유, 마지막 줄기인가요? 자, 꽐라 죽이기님 어서 오시고요. 아, 이거 상대방 포기하셨네. 아. 단장기를 두다 보면 초에서 이렇게 졸이 미리 올려져 있고 양상, 마가 배치된 상태에서 한 차가 이 자리에 와서 상을 거는 수가 실제에서 종종 나오고 있는데요. 이때 초에서의 공격과 방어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때는 무조건 마가 나가서 차를 걸고요. 차가 이 자리나 이 자리에 갈 경우에는 조를 이렇게 당겨서 두면 되고요. 만약 한 차가 지금 마땅히 갈 곳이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자리로 갈 경우에는 마로 상을 때리고 한 마로 잡을 때 이쪽 중앙상이 떠서 차 걸고 또 이쪽 귀상한테도 또 차를 거는 양차가 잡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에서 이때 보고서 이렇게 다시 오면요. 마가 이 자리 말고 이 자리로 떠서 직접적으로 한 차를 거는 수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한 차가 실전처럼 뒤로 후퇴하는 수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둔 이유는 병을 올리고 마가 피할 때 한 차로 상을 잡겠다는 의도죠. 먼저 상으로 병을 때리고 잡을 때 조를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한에서 수비한다고 살을 두면은 조를 이렇게 당겨서 차를 쫓고 차가 이 자리밖에 피할 수밖에 없을 때 긴 상이 딱 떠서 면포와 살을 거는 수가 좋습니다. 조를 이렇게 올렸을 때 실제는 차가 내려왔었죠. 그 다음 초에서 마가 떠서 면포 거는 수가 있고요. 조를 이렇게 중앙 쪽으로 당길 수가 있는데요. 이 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한 차가 이 자리에 빠지고요. 조를 살리기 위해서 올려두면은 이때 차가 후퇴해야 되는데 포를 만약 무리하게 때리면요. 면포로 잡고요. 상이 떠서 이렇게 포장에 차를 잡겠다 생각할 텐데요. 이 중앙상이 후퇴하면서 멱을 막으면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기 때문에 초에서는 다 방어가 됩니다. 그래서 한에서는 차로 포를 때리지 못하고 후퇴한 정도가 일반적인데요. 일단 또 올려서 차를 걸고 피할 때 졸로 또 당겨가지고 상한테 또 차를 겁니다. 차가 이렇게 두면은 이때 초에서 둘 곳이 많죠. 졸 이렇게 둬서 맞쫓는 수, 마가 떠서 면포차, 병 거는 수. 근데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때는요. 자, 그런 것보다도 일단 마가 딱 나가서 한 박자 참으면서 이쪽 포도 지키고 그 다음 다음 수를 도모하는 것이 더 좋은 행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조금 전에는 조를 이렇게 중앙쪽으로 당기는 변화수를 봤는데요. 이번에는 실전에서 둔 수죠. 마가 떠서 면포를 거는 평범하면서도 일반적인 행마를 보겠습니다. 포를 살리기 위해서 앞으로 넘겨놓으면 일단 마가 들어가서 한의 응수를 물어봅니다. 자, 포가 다시 제자리 넘어가면 조를 올리면 그만이고요. 자, 실제에서는 살을 올려서 궁수비를 할 때 조를 당겨서 면포를 걸고 이때 상이 딱 떠서 면포를 거는 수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이 수를 알아두면 매우 유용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반에 한 차가 이 자리 들어서 상을 걸었을 때 초에서는 양상과 말을 잘 활용해서 공격을 하고 또한 조를 이용해서 한의 우진 쪽을 형태를 나쁘게 만들면서 기물을 공격하는 공격과 방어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